안녕하세요. 오늘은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워라라는 책을 가지고 우리 사장님들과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자, 어떤 책이냐면요. 이런 책이에요. 엄청 두껍죠? 저도 중간중간 계속해서 지금 읽어나가고 있는데요. 제가 읽으면서 조금씩 사장님들에게 나누고 싶은 내용들을 조금 조금 정리해서 이렇게 좀 보내드리려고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워라라는 책을 쓰신 앤서니 라빈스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고의 인생코치, 변화 심리학의 최고의 권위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변화하고 싶은데 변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꼭 이 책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내 안에 가능성을 발견하시는 게 첫 번째고요. 우리는 모든 사람들은요, 마음에 속 안에 가능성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 가능성을 발견하고 끄집어내는 역할이 잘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책은 내 안에 잠자고 있는 거인을 깨울 수 있는 나의 가능성을 열어줄 수 있는 그런 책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세계에서 인정한 뛰어난 인물 중에 10인으로 들어가고 계시고요. 초대형 베스트 작가인데 저는 이 마지막 정리 글귀가 너무 도전이 됩니다. 삶을 성공으로 이끄는 조언자의 역할을 한다. 우리 사장님들이 이롬플러스 안에서 성공하실 수 있도록 정말 좋은 조언자가 될 수 있는 역할을 저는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많이 공부하고 또 성장하고 또 성장하면서 많은 것들을 우리 사장님들에게 나누면서 좋은 영향력의 조언자가 되고자 하는 것이 제 꿈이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이 시간을 통해서 제가 느꼈던 그런 것들을 조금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첫 페이지에 이 글귀가 있는데요. 이 책을 정말 한 문장으로 표현을 하라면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이 들어서 제일 첫 번째 문장으로 나누려고 하는데요. 결단의 순간들이 우리의 운명을 만들어간다. 결단의 순간들이 우리의 운명을 만들어간다. 결단의 순간들이 우리의 운명을 만들어간다. 오늘도 우리 사장님들이 정말 많은 결단을 하셨을 거고 또 하셔야 될 겁니다. 그러한 결단이 모여서 우리의 운명이 된다라는 거죠. 아침에 일어날까 말까 결단하셨을 거고 또 함께 영상을 볼까 말까 이런 것도 사장님들이 결단을 하셨을 거고요.
예, 그리고 오늘 누군가를 만나기 위해서 전화 통화를 할까 말까, 그 사람을 만날까 말까, 오늘 전할까 말까. <laughs> 이 모든 것이 결단이죠. 이 결단의 모든 결과가 우리의 과정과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요, 초점을 어디에 맞출 것인지에 대한 결단을 하셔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디다가 초점을 맞추는지에 따라서 우리 사장님들의 결과가 완전 달라지죠. 아침에 일어날까? 그냥 잘까? 오늘은 출근을 할까? 그냥 집에 있을까? <laughs> 어디에 초점을 맞추는지에 따라서 오늘 하루의 시간과 하루의 성장의 과정이 완전 달라지는 거잖아요. 어디에 초점을 맞추든지 간에 우리 사장님들은 그 초점을 맞춘 결과에 책임을 지셔야 됩니다. 왜? 저희는 어른이기 때문이죠. 어떤 일을 하거나 어떤 대화를 하거나 어떤 만남을 하는 데 있어서 책임을 져야 되는 주도적인 어른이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우리 사장님들은 이 사업의 리더이실 수도 있습니다. 내가 어떤 결단을 하느냐에 따라서 나와 함께 하시는 조직의 결과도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결단을 해야 될까요? 어디에 초점을 맞추는 결단을 해야 될까요? 저라면 우리 사장님들이 이 결단이 나의 성장과 그리고 우리 조직의 성장, 그리고 나아가서는 우리 회사의 성장, 그리고 우리나라가 조금 더 발전할 수 있는 결단으로 우리 사장님들이 그 결단을 연결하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것이 나에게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한 결단입니다. 우리 사장님들이 결단을 하신 것이 나의 삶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어떤 비전인지, 어떤 사명인지, 그것이 내가 연결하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그런 것에 대한 결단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사장님들의 삶을 한번 돌아보고 이 삶을 통해서 이 이롬 플러스와 연결해서 어떤 것이 이롬 플러스 안에서 이 삶으로 녹여낼 수 있는지를 잘 고민하시는 그런 시간들도 꼭 필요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는 원하는 결과를 창조하기 위해서 무엇을 하실 건지에 대한 결단입니다. 지금 우리 사장님들이 할 수 있는 거에 대한 결단을 지금 당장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돈이 있어야 할 수 있고, 시간이 있어야 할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좀 더 나이가 들어야 할 수 있고, 내가 좀 더 경험이 있어야 할 수 있다. 이런 결단 말고요. 지금 현재 하실 수 있는 결단.
그래서 제가 사장님들하고 얘기를 나누면서 지금 할 수 있는 결단을 바로 실행에 옮길 수 있도록 얘기를 하는데요. 혼자 하실 수 없으면요, 함께 하실 수 있도록 공동체를 형성을 하시고, 그리고 내가 내 자신을 믿을 수 없으면 다른 사람에게 점검해달라고 부탁을 하는 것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우리 사장님들하고 만보클럽과 그리고 포베이직 리더방을 통해서 매일매일 열심히 걷고 운동하고 좋은 말씀을 되새기고 그리고 좋은 책을 통해서 성장하는 그런 시간들에 대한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혼자 하면 힘들기 때문에 함께 했을 때 그런 시너지가 난다라는 것을 저는 제 삶을 통해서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세 가지 초점을 어디에 맞추실 건가에 대한 결단, 그것이 나에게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한 결단, 그리고 원하는 결과를 창조하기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지에 대한 결단, 이 세 가지 결단을 좀 더 분명하게 하신 분들이 성공한다. 이 책에는 그렇게 적혀 있고요. 많은 분들이 이 책과 그리고 앤서니 라빈슨과 함께 코칭을 받으면서 성공하신 인생을 살고 있는 그런 분들이 딱 정리를 해놓으셨더라고요. 이 글귀도 너무 멋있었어요. 나의 의식적인 노력으로 자신의 삶을 높이고자 하는 인간의 확실한 능력보다 더 훌륭한 일은 없다고 생각한다. 헨리 데이비드 소로라는 분이 얘기를 하셨다고 합니다. 나의 의식적인 노력으로 자신의 삶을 높이고자 하는 인간의 확실한 능력보다 더 훌륭한 일은 없다고 생각한다. 결단을 하고 행동으로 옮기는 그것을 인간이 할 수 있는 최고의 능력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오늘 우리 사장님들이 어떤 결단을 통해서 어떤 결과로 나아가실지 정말 기대가 되고요. 응원해드리고 싶습니다. 토머스 에디슨은 실패를 많이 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잖아요. 하지만 그 실패를 통해서 성공에 이르렀다는 것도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시도했던 것이 모두 잘못되어 폐기되더라도 그것은 또 하나의 전진이기 때문에 나는 절대 실망하지 않는다. 우리 사장님들 앞길에 정말 꽃길만 있기를 제가 축복하고 응원하지만 우리의 생은, 우리의 사업은 그렇게 또 만만하지 않습니다. 살아가면서 문제는 생기죠. 하지만 그 문제를 해결하면서 우리는 성장이라는 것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 성장을 통해서 성숙해진 어른이 되고 그것이 성공의 길로 갈 수 있는 그러한 ABC의 계단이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문제를 어떻게 잘 해결되고 지혜롭게 해결하실 수 있는지가 우리 사장님들의 많은 경험과 그런 노하우를 통해서 나오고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성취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결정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 순간 결단을 통해서 결정하셔야 됩니다. 결정을 하셨다면 기꺼이 행동하셔야 합니다. 강력하게 행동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행동을 하시면서 잘 되는지 잘못되는지를 점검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잘 되고 있는 것들은 실천하시고 잘못되고 있는 것이 있다면 수정을 하셔서 다시 가셔야 됩니다. 그 과정에서 삶이 주는 것은 무엇이든지 활용을 하셔야 합니다. 내가 배움이 있다면 배운 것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시고요. 원하는 것을 성취할 때까지 접근법을 바꿔가면서 계속하셔야 됩니다. 다양한 접근법으로 접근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하고 있는 거, 내가 알고 있는 거 그 하나가 다가 아닐 수 있습니다. 내가 도움을 요청하실 수 있는 멘토가 있으면 더 좋겠고요. 그리고 스폰서가 있으면 좋겠고요. 나보다 훨씬 더 먼저 가신 분들이 있으시면 그분의 도움을 받으셔서 접근법을 바꿔가면서 계속 하셔야 됩니다. 우린 중간에 포기라는 것을 많이 합니다. 힘드니까, 해봐서 안 되니까. 그런데 정말 우리 사장님들이 얼만큼 해보셨는지를 묻고 싶습니다. 저 또한 해보면서 아, 내가 이것까지 조금 더 했으면 좋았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면서 포기했던 것들을 지금 돌아보니까 그런 것들이 되게 많다라는 것을 느꼈거든요. 우리 사장님들이 어떤 것을 결정하셨다면 중간중간 수정하고 보완하시면서 끝까지 강력하게 행동하시고 그리고 그 행동의 접근법을 끝까지 바꿔나가면서 성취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사장님들의 성장과 그리고 성공을 응원합니다. 정말 우리 사장님들이 이롬플러스를 만나서 다양한 경험들 그리고 다양한 노하우를 쌓으셔서 많은 분들에게 이로운 일로 이 일들이 연결될 수 있기를 응원하고 지지하고 격려합니다. 감사합니다.